저는 자카르타에서 도마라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전병준이라고 하고요.
지금 김치전하고 소면을 삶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장님이 인도네시아에서 사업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네. 뭐 이러고 뺨을 때리는 거예요. 더 한국보다 더 좀 심하게 견뎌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어지럽네요.
어지럽죠. 쉽지 않죠. 아,
원래 도마식당 와서 주문하시면 이제 솥뚜껑에서 직원들이 구워주는데, 이제 저는 한번 사장님 먹어보라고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따로 하죠. 어, 어. 나시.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나요?
일단 삼겹을 멜젓에 한, 아, 목살을 멜젓에 한번 찍어, 푹 찍어서 드셔도 되거든요. 그냥, 네, 담궈서 그냥.
목살. 많이 안 짜나요?
아니, 안 짜요. 깡꿍에 조금 싸 드세요.
음, 안 짜네요?
네, 그렇게 안 짜게 했고, 그리고 목살은 좀 숙성을 좀 엄청 부드럽게 하려고 되게 많이 좀 고생을 해가지고, 삼겹도 한번 드셔보세요.
음, 맛있는데요?
이게 그 듀록 품종이거든요. 이제 이, 아, 이베리코는 도토리를 먹고 자랐고, 듀록은 알밤을 먹고 자란 삼겹살이어서,
스페인. 고기가 숙성을 하게 되면 그냥 먹는 거랑 어떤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네. 사후 강직이 풀리니까 좀 더 부드러워지는 거죠. 단백질이 좀 분해되게 도와주는 거죠, 사실.
음, 목살도 부드럽다 생각했는데 삼겹살 먹으니까 진짜 삼겹살 확실히 엄청 부드럽네요.
네. 네. 네, 네, 네. 어, 식사하시죠.
어, 너무 맛있는데요?
네.
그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나은데?
<laughs> 네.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정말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출장자분들 오시면은 어, 진짜 한국에서 먹는 맛이라고.
네, 진짜요.
아, 아, 아.
이런 쟁반 하나하나 다 신경 쓴 게 저는 보이거든요.
그렇죠. 다 한국에서 가져온.
에, 옛날에 그 무슨 냉동 삼겹살 구워지는데 구성이 딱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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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시들도 다 한국에서 가져왔고.
와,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사장님이 식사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었고, 어, 실제 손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보다.
주문은 어떻게 들어오고 뭘 시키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서빙이 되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coba bakar.
이렇게 오더를 하면 이렇게 주문이 들어옵니다. 후라이가 올라가고 김가루까지.
그리고 제육볶음은 저렇게 도마에 플레이팅이 돼서 나가고, 이 엘리베이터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면 위에 이제 홀 직원이 서빙을 해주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한번 홀 직원이 어떻게 서빙하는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고 이런 식으로 서빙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 층에 홀 직원만 해도 엄청 많아요. 지금 점심시간인데 테이블 세 개 정도 들어왔는데 한국 분이신 걸로 보입니다. 지금 또 손님이 계속 들어오시는데 아마 여기는 로컬 내지 일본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장님께서 직접 삼겹살 손질하고 계십니다. 지금 제가 올라갔다 온 사이에 주문이 또 몇 개가 늘었네요. 지금 김치전하고 소면을 삶고 있습니다. 우리 로컬 직원들이 어떻게 한국의 솥뚜껑 삼겹살을 구워서 서비스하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들은 여기 계시고 직원분이 조금 떨어진 테이블에서 구워서 서비스를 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김치전이 서빙되고 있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가스버너를 이용해가지고 직접 구워서 서빙이 되고 있습니다. 방금 삼겹살을 이 직원분이 잘 구워가지고 한국분들이 계시는 테이블에 잘 서빙을 하고 왔습니다. 두꺼운 돼지고기를 굽는다는 게 생소할 텐데 오픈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직원들이 트레이닝이 대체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거 나가면은 저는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애들이 되게 불편해요.
점심엔 주로 뭐 제육이나 이런 식사류들이 많이 나가나요?
식사류 많이 나가고 김치찜 많이 나가고, 아까 보셨겠지만 점심에 삼겹살을 되게 많이 드세요. 직장인 남자분들도 오히려 삼겹살 많이 드시고.
자, 이게 지금 총 사 층짜리 건물 임대해서 사업하시잖아요.
네. 네.
이게 혼자서 셋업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렵죠. 투자자들도 있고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금액이라서.
혹시 이렇게 사 층짜리 임대해서 셋업하는데 시간이랑 비용이 얼마 투자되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시간은 인테리어는 한 세 달, 네 달 정도 걸린 것 같고, 그 정도 걸린 것 같고, 금액은 저희가 한 사억 정도, 한국 돈으로 사억 정도.
사 층 하는데 그거밖에 안 걸려요?
거의 층당 일억씩이네요.
그렇죠.
혹시 월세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희가 달에 한국 돈으로 팔백만 원 정도 돼요.
그럼 이 위치는 사장님이 선정하시고 주주분들한테 투자를 받은 개념인가요?
그렇죠. 이제 그렇죠. 이제 가게 오픈하기 전에 여기 계속 돌아다니면서 어차피 이 근처에 차리긴 했는, 할 거였는데 이제 찾다 찾다 보니까 이제 이쪽이 된 거죠.
그러면 가게 홍보는 어떻게 하세요?
일단은 저희는 지금 홍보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한 이, 삼 개월 때까지 가게 맛을 잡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네, 따로 홍보는 아직 하지 않고 있고요.
홍보 안 했는데 이렇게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이렇게 와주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마 주재원분들이실 것 같네요.
주재원 분들이실 수도 있고 뭐 근처에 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은행 분들도 많으시고. 처음에 첫인상이 음식이 맛있으면 손님들이 알아서 초반에는 홍보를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일정량 이상 바쁜 거를 또 원치 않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바빠야 되는데, 예, 아직 그 상태는 아니어서
여기 사진 찍는 손님들도 있으시네요.
저희가 좀 고급스럽지는 않은데 되게 한국적인 컨셉이다 보니까 되게 이 인테리어를 한국 갔다 오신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
이쪽 지역이 한국인 요식업 사업가가 진출해서 사업한다고 했을 때 권하고 싶은 지역인가요?
어찌됐건 경쟁이 치열하다는 건 그만큼 안정돼 있다는 거니까, 이제 그런 게 싫으시면 이제 완전 변방으로 가서 새로운 활로를 개척하시는 건데, 안정성 부분에서는 이쪽이 더 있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지금 스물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 앞으로 다섯 개가 더 오픈해서 서른 개가 된다는 건 그만큼 장사가 되니까 들어오는.
네. 되니깐데 쉽지 않다.
그러면 사장님이 인도네시아에서 사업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네. 공황장애 터졌을 때가 제일 힘들었죠. 이제 그, 그 당시에 이제 술집을 했었고 손님들은 스트레스를 풀러 왔고 나는 그걸 다 받아줘야 되는 입장에서 정작 저는 풀 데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때는 결혼도 안 했을 상태여서 되게 혼자서 하숙집 한 요 정도 되는 크기 방에 살았거든요.
음,
근데 되게 많이 힘들었죠, 사실. 네.
내 가게를 하고 있는데 이제 손님들은 스트레스를 풀어오지만 나는 그걸 통해서 받으니까.
네. 네. 계속 받고 하니까 어쩔 수 없죠. 장사하는 사람의 기본이긴 하지만 이게 약간 되게 좀 도를 넘는 사람들이 솔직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열두 시에 마감을 했어요. 근데 자기 시계를 돌려요. 열한 시네? 열어줘. 이러고 뺨을 때리는 거예요. 어.
한국, 한국 사람이에요?
네.
미친놈인데요?
어, 미친놈이죠. 그리고 술 취해서 모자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네.
사장님 모자를요?
갑자기 벗기더니 도망가세요.
<laughs>
그런 분들도 있고, 술 취하셔서 집 가다 사고가 나셨어요. 그러니까 걸어가시다가 하수구에 빠지신 거예요. 근데 그, 아, 근데 그거를 우리한테 돈을 달라고 하시니까 <laughs> 좀 약간
아, 여기는 도보 생활권이 되게 안 좋은데?
와, 진짜 뭐 다양하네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술을 파는 장사를 하려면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없죠. 그리고 사실 이 타지에서 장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그런 부분들을 다 더 한국보다 더 좀 심하게 견뎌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인도네시아에 사업하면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laughs> 장점이 없나요?
약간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인력을 많이 쓸 수 있어요, 사실. 근데 그 인력이 그만큼 더 많이 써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한 명이 할 거를 여기선 네 명이 해야 되고, 네, 그런 부분이 있죠. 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 여기가 이제 고기 숙성하는 애들이 다 안 해? 그럼 이제 다른 사장님이 또 데리고 가요. 나는 또 그거를 또 채워 넣어야 돼. 홀도 똑같아. 고기 굽는 거 다 가르쳐 놨더니 이제 뭐 다른 고기 굽는 식당에서 데려가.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그냥 아무 못하게 없이 살아가는 게 큰 목표입니다. 일단 당장 일 년은.
하루하루 어지럽네요.
어지럽죠. 쉽지 않죠. 아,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야, 네가 잘 안 해주니까 나가는 거 아니냐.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여기는 그냥 오만 원만 올려줘도 가버리니까.
앞으로 사장님이 이루고 싶은 목표는 어떤 거예요?
지금 솔직한 심정으로 큰 목표는 빨리 안정화가 돼서 쉬고 싶고, 예.
지금 하루에 몇 시간 일하고 계시죠?
지금 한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사이 이러고 있죠. 한 열두 시나 새벽 한 시에 들어가니까. 예.
하, 그게 안정화가 되면 사장님 근무 시간이 좀 줄어들겠죠?
줄기도 하고 쉴 수도 있겠죠. 지금 아예 쉬지를 못하는 상태니까. 일단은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제 막 미래 장기적인 플랜을 막 생각하기보다는 하루하루를 그냥 잘 넘긴다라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예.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사장님이 저보다 나이가 조금 많은 형님이시잖아요.
예.
근데 자녀는 아직 어린데 너무 여기에 시간을 많이 쓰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빨리 빨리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슬프죠. 그렇죠. 예. 애 걷는 것도 지금 못 봤고, 그리고 애가 지금 이제 가게 오픈하고 나서 못 보니까, 아까도 집에 왔을 때도 자고 있고 퇴근해도 자고 있으니까 되게 낯설어해요, 저를.
저희가 이제 가게 얘기만 쭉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었던 것도, 사장님이 이십 대 때 한 팔, 구 년 전에 인도네시아 왔을 때는 총각이셨을 텐데 그럼 결혼은 어떻게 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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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이프가 이제 손님이었죠. 계속 저를 보러 와가지고 어쩌다 보니.
그럼 당시 사모님은 주재원이셨나요?
아니, 와이프는 저보다 일찍 와서 인테리어 회사에서 일을 했고, 아직도 인테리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
아, 현지 회사에서 일하던 한국분이셨네요.
그렇죠.
여기 근데 한국 미혼인 여성분이 되게 적다고 들었어요.
적죠. 이제 또 이게 좀 되게 좀 직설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이제 미혼인 여성분들이 오면 서로 남자들이 이제 결혼 <laughs> 생각을 하면서 낚아채기 바쁘니까.
아, 정글인가요?
아, 정글이죠.
<laughs> 한국에서 이제 오시는 주재원들 거의 성비를 보면 구십 퍼센트가 남성이어서 여성분 주재원 오면은 진짜 막 서로들 만나려고 많이 노력, 노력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쟁, 전쟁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노력도 하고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결혼을 해야 되니까.
그럼 결혼했을 때 우리가 한국 가서 살지 인도네시아 머물지 이런 고민은 안 하셨나요?
없죠. 둘 다 이제 여기 사는 게 있고. 근데 이제 저런 건 있죠. 나중에 추후에 언제쯤 갈까에 대한 얘기는 아직까지도 해요.
그럼 혹시 사장님 삼 인 가족이 이 자카르타에서 생활하는데 생활비가 어느 정도 드나요?
집값 포함해서 저희가 그러니까 음식 밥 먹는 값 빼고 기본적으로 그냥 나가는 돈만 이백, 이백오십? 거기다 이제 뭐 외식비까지 더하면 한 사오백 되겠죠.
나중에 사장님이 어떤 아빠가 되고 싶으세요?
돈 많은 아빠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돈 많다는 게 막 내가 뭐 수십억 부자가 아니라 이 모두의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아들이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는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현재. 예를 들어서 사실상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학비 문제도 내가 돈이 많으면 그것도 시-, 신경이 안 쓰이는 문제거든요, 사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꼭 요식업이 아니더라도 인도네시아에서 내가 진출해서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혹시 혹은 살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는 기회의 땅이에요. 아직까지는 기회의 땅이고 어딜 가든 경쟁 사회긴 하잖아요. 어, 근데 여기도 내가 한 만큼의 그거는 바로 보여지는 그런 나라고, 약간 저런 마인드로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선진국이고 너네는 후진국이니까 너네는 내가 막 이럴 때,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애들한테 야, 너, 어? 야, 이 새끼야 막 이래요. 아, 그리고 말도 되게 좀 세게 하고. 근데 그거는 제가 이 주방과 홀과 이 가게를 책임지고 있는 입장에서 저는 좋은 사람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런 게 아닌데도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남의 식당 가가지고 아 뭐 막 하지 않거든요. 근데 뭐 다른 식당이나 비단 식당뿐만 아니라 뭐 어디를 가가지고 뭐 개새끼야 막 뭐, 뭐 너는 막 그러니까 니들이 못 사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어, 그렇게까지 말하시는 분 실제로 있어요?
대다수의 이제 약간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약간 그러죠.
하, 좀 충격이다. 아직까지 그런다는 게 좀 충격이네요.
아직까지 있어요. 네.
와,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를 좀 버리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직원 중에서도 뭐 진짜 일 못하고 막 사고치고 나간 애들도 있고 그러지만 그거는 인도네시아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 by 사람이거든요. 한국 사람들도 그런 사람 되게 많잖아요.
그럼요.
네.
오늘 사장님 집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업장까지 이렇게 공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도마식당이 앞으로 자카르타에서 유명한 식당이 돼서 돈도 많이 버시고 이제 안정화를 시켜서 시간을 많이 버셔서 또 아드님이랑 행복한 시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멀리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